중국 공자의 제자 중에 민자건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사람의 이야기가 후세에 귀감이 되는 아주 훌륭한 사람인데요. 그의 덕행과 효행이 많은 사람에게 좋은 본보기가 되기 때문입니다. 자건이 어렸을 때 어머니가 일찍 돌아가시고 계모가 집안에 들어오게 되는데, 예나 지금이나 그 계모는 왜 그렇게 다 심성이 악한지 진짜 그런 건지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이 계모도 심성이 폭 고약했던 모양입니다. 한겨울이 되면 자기 데리고 온 두 아들에게는 솜을 잔뜩 넣어서 옷을 만들어 입히는데, 전체 자식인 자건에게는 이게 뭐 솜은 고사하고요, 솜 대신 갈대잎을 넣어서 옷을 만들어 입히는 겁니다. 꼭 그래야 되나요? 그 좀 만드는 김에 하나 더 만들어도 되는데, 갈대잎을 넣어서 옷을 만들면 그게 그 소리가 나고 그렇잖아요. 그러나 자건은 이런 사실을 알면서도 모른 척하고 원망하지 않고 잘 참고 견뎠는데, 어느 날 이 사실을 알게 된 아버지가 불같이 화를 내면서 이 후처를 내쫓으려고 들었습니다. 그러자 자건이 아버지에게 아주 이런 유명한 말을 했다고 합니다. 아버지, 고정하십시오. 어머니가 계시면 아들 하나가 춥고 어머니가 안 계시면 아들 셋이 춥습니다. 이 말에 아버지가 감동을 하고 계모도 크게 뉘우치고 마음씨를 고쳤다. 이후에 계모는 이 아들 자건에게 잘했고 자건 역시 그 계모에게 효성을 다해서 이야기가 후세까지 전해지는 겁니다. 여러분, 효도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효도의 첫째는 부모님을 육체적으로 편안하게 해드리는 겁니다. 우선 음식이나 옷이나 잠자리나 용돈이나 이런 주로 물질적인 것에 여유를 드림으로 편안하게 해드리는 이를 효도라 하겠습니다. 이번 어버이 주일날, 어버이날 연세 드신 어른들에게 가장 좋은 선물이 뭐냐? 1위가 용돈입니다. 거기에 쓰답지 않게 무슨 뭐 꽃 선물하느라고 이 꽃값이 비싸지는데 그거 선물하지 마시고 돈을 드리면 최고입니다. 저도 용돈을 받았습니다. 두 번째가 해외여행이요. 세 번째가 건강검진이라 그럽니다. 차지하고 어떤 용돈이 최고다. 물질적인 것.
두 번째로는 좀 더 높은 수준의 효도가 있는데요. 그건 정신적으로 부모님의 뜻을 잘 받들어 순종하는 것. 내 생각이 있어도 생각을 돌리고 부모의 뜻을 따라가며 부모의 말씀을 잘 순종할 때 이것을 효도라고 말합니다. 아이고 어머니 그 생각 틀렸습니다. 이러고 건방 떠는 게 아닙니다. 부모님의 뜻을 잘 받드는 거예요. 다음으로 더 높은 수준의 효도는 인격적으로 사회적으로 높은 이름을 얻어서 부모에게 좋은 명예를 드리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잘 되면 이 사람이 아무개 아들 아니냐, 그 부모가 누구 아니냐, 이런 평판을 얻어서 부모에게 높고 귀한 이름을 드리는 거, 그게 효도입니다. C.S. 루이스 교수는 아주 우리 사람된 모습을 아주 간단 명쾌하게 설명을 했는데요. 우리는 에로스에 의해서 태어나고 스톨게에 의해서 양육이 되며 필레오에 의해서 성숙하고 아가페 사랑으로 완성된다라고 말했습니다. 우리 다 같이 사랑이라는 말을 쓰는데요. 사실은 차원적으로 다르고 질적으로 다른 게 사랑입니다. 이것을 옛 그리스 사람들, 즉 헬라 사람들은 아주 다른 언어로 표현을 했는데, 젊은 남자와 여자가 좋아하고 그래서 화끈한 사랑을 하는 것, 이것을 에로스라 그럽니다. 남녀 간의 사랑, 애정, 그게 에로스예요. 이걸 에로틱 또는 에로티시즘 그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런가 하면 스톨게라고 하는 사랑이 있는데요. 이거는 혈연적인 사랑입니다. 혈연 때문에 사랑하는 거예요. 부모가 자식을 사랑하는 이 부모의 사랑은 철저하고 끈질긴 피로 연결된 그런 사랑, 이것을 스톨게라 그렇게 말합니다. 그리고 친구 간의 사랑과 우정을 필레오라고 말합니다. 수평적인 사랑, 나라를 사랑하든 형제를 사랑하든 친구를 사랑하든 필라델피아 혹은 필라델포스, 여기 필자를 붙여서 말하는데 이 그리스어로 필라델포스라고 하는 말은 형제를 사랑하는 자의 도시라는 뜻입니다. 바로 이 필자가 친, 아주 친하다, 그 친구 같은 친이라고 하는 의미에서 사랑을 필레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사랑, 그리스도께서 계시해 주신 사랑, 절대적인 사랑, 희생적인 사랑, 무조건적인 사랑, 그것을 아가페라고 말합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에로스에 의해서 태어나고 스톨게에 의해서 양육되고 필레에 의해서 성숙하고 아가페의 사랑으로 완성되는 것이 인간입니다.
그렇습니다. 확실히 이것이 인간입니다. 한평생 우리는 사랑 속에 살 뿐더러 사랑을 배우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사랑을 공부하며 사는 겁니다. 마지막 숨을 거두는 순간까지 우리는 사랑을 배우는 것입니다. 문제는 어디까지 배웠느냐, 사랑을 얼마나 배웠느냐 하는 거지요. 인간의 인간됨이란 사랑을 얼마나 이해하느냐, 이해 수준의 인간됨이 있습니다. 아직도 에로스에 매여 있는지, 아니면 필레오에 매인 그 정도의 수준인지, 아니면 끈질긴 스톨게만을 붙잡고 계신 것은 아닙니까? 여러분, 우리는 사랑의 이해를 높여서 아가페를 이해해야 합니다. 희생적인 사랑, 하나님의 사랑, 상상할 수 없는 엄청난 아가페적인 십자가의 사랑을 이해하게 될 때 그게 바로 예수 믿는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 사랑에 응답하여야 하는 것입니다. 보세요. 한 남자의 사랑에 여자가 응답하여 결혼을 하죠. 이게 에로스입니다. 또 부모의 사랑에 응답해서 효자가 됩니다. 이게 스톨게예요. 그런가 하면 친구의 사랑에 진실하게 응답해서 친구가 되고 신의를 지키는 인간관계를 맺습니다. 그것이 인격이 되어갑니다. 필레오지요. 그리고 이제 하나님의 사랑, 아가페적인 사랑에 응답해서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입니다. 이 모든 사랑을 알고 이 사랑을 실천하는 것이 그리스도인인 것입니다. 부모의 사랑을 받아서 또 자기의 자식을 사랑하지 않습니까? 또 남편의 사랑을 받아서 또 남편을 사랑하는 것, 친구의 사랑 속에서 친구를 사랑합니다. 이제는 여기에 머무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응답해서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요한복음 15장 12절에 예수님 말씀합니다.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고 말입니다. 즉 내가 너희에 대한 나의 사랑이 아가페다 그 말이에요. 아가파토 알레로스라고 한 말인데 아가페 사랑을 하라, 아가페 사랑을 베풀라, 이게 주님의 명령이에요. 너희를 사랑한 것이 아가페 사랑이니 너희도 아가페 사랑을 하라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여러분 생에 있어서 지금까지 살아오시면서 이것이 아가페였다, 이것은 아가페의 사랑을 한 것이다 라고 말할 수 있는 순간이 몇 번이나 있으셨습니까? 그런 사랑을 몇 번이나 해 보셨습니까? 여러분의 사랑의 수준이 어디까지입니까? 오로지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심을 알기에 정말 아가페적 사랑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것이 내 인간된 수준을 가름하는 겁니다.
인간의 죄 중에 무서운 죄가 사랑에 대한 배신이에요. 높은 사랑, 그지없는 귀한 사랑을 받고 그것을 배신한다면 이것은 용서될 수가 없는 겁니다. 이런 미움을 받고 미워하는 거야 당연하지요. 그러나 사랑받고 미워한다면, 특별히 고귀한 사랑을 받고 배신한다면 죽어 마땅한 겁니다. 여러분, 자주 듣는 이야기 중에 하나입니다마는 홀로 된 어머니가 아들 하나를 키웁니다. 그야말로 힘든 일을 하면서 정성을 다해 돈을 벌어 이 아들을 서울로 유학을 보냅니다. 근데 이 아들이 방학 때도 안 내려오는 거예요. 서울이 좋아서. 이 아들이 보고 싶어서 어머니가 견딜 수가 없습니다. 편지도 쓸 줄 모르는 어머니, 전화도 없을 때입니다. 그저 아들이 보고 싶어서 견딜 수 없는 어머니, 아들을 보려고 무작정 서울로 올라오십니다. 아들이 다니는 학교 이름만 붙들고 물어물어 학교 교문 앞에 서서 하루 종일 아들이 나올 때까지 기다립니다. 이윽고 아들이 나오는데 제 애인하고 같이 손을 잡고 나오더랍니다. 공부는 개뿔, 연애하느라고, 예? 어머니한테도 내려오지 않는 이 아들. 반가워서 어머니가 얘 아무개야 하고 반겼더니 그 애인이 아들에게 묻기를 저 여자 누구냐. 이 아들 대답을 들어보십시오. 그 우리 집에 오래전에 있던 식모야. 이 소리를 들으신 어머니는 그대로 돌아서서 눈물 흘리며 집으로 돌아갑니다. 이걸 자식이라고. 이게 사람 새끼입니까? 이게 사람이요? 사랑을 배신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사랑에 대한 배신은 죽어 마땅한 죄올시다. 저런 아들 살아서 뭐 하겠습니까? 뭐하러 그렇게 고생을 해요? 하나님 앞에는 인색하기 그지없으면서 자식들한테는 그냥 이런 자식들 만들려고 그렇게 퍼대드는 겁니까? 여러분, 성경은 이런 죄를 무섭게 책망하고 있다는 사실을 분명히 아셔야 합니다. 한 200년 전 중국의 선교사들이 선교할 때인, 아시는 대로 당시 중국은 유교 문화에 푹 젖어 있을 때 이제 기독교가 들어가서 복음을 전하자니 중국 사람들 마음 열기가 여간 어려운 게 아니에요. 그때 만들어진 전도지에 이렇게 쓰여 있답니다. 기독교는 효의 종교다. 어느 종교보다 가장 높은 효도의 종교가 기독교일시다. 그러면서 출애굽기 21장 15절을 인용합니다. 자기 아버지나 어머니를 치는 자는 반드시 죽일지니라.
출애굽기 21장 17절에 자기 아버지나 어머니를 저주하는 자는 반드시 죽일지니라. 어디라고 부모님을 저주하고 어디라고 부모님에게 대드는. 신명기 21장 18절로 21절 보십시오. 사람에게 완악하고 패역한 아들이 있어 그의 아버지의 말이나 그의 어머니 말을 순종하지 아니하고 부모가 징계하여도 순종하지 아니하거든 그의 부모가 그를 끌고 성문에 이르러 그 성읍 장로들에게 나아가서 그 성읍 장로들에게 말하기를 우리의 이 자식은 완악하고 패역하여 우리의 말을 듣지 아니하고 방탕하며 술에 잠긴 자라 하면 그 성읍의 모든 사람들이 그를 돌로 쳐 죽일지니 이같이 네가 너희 중에 악을 취하라. 그러면 온 이스라엘이 듣고 두려워하리라. 보세요 여러분, 패역하는 자식, 부모의 말을 순종하지 않고 징계하여도 듣지 않는 자는 공회에 끌고 가서 증거를 내고 끌어내서 돌로 쳐 죽였어요. 이게 성경의 말씀이에요. 패역한 자식은 죽이라는 겁니다. 그리하여 이스라엘의 악을 제거하라. 이렇게 무서운 성경 구절을 전도지에 써놨어요. 그리고 다시 긍정적인 예를 듭니다. 아브라함과 이삭의 이야기올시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명령을 듣고 그 아버지가 그 아들을 제물로 바치려고 할 때 이삭이 27살이요, 아브라함이 127세입니다. 아브라함 127세 할아버지가 너를 하나님께서 제물로 바치라 하신다 이렇게 말할 때 여느 자식 같으면 충분히 아버지가 100세가 넘더니 노망하셨군, 그럴 수 있어요. 그러나 이 아들 아버지의 명령을 순종하고 공경하여 제단 위로 올라갑니다. 그 아들은 아버지에게 절대 순종했던 거예요. 이런 예를 들고 이것이 기독교입니다 라고 했던 거예요. 이렇게 전도했던 겁니다. 그 밖에도 예수 그리스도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실 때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옵소서라고 기도하셨거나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잔을 내가 마시지 않겠느냐고 하신 것을 이야기하면서 이 전도지는 기독교가 철저한 효도의 종교다라고 알려주었습니다. 그래 중국의 복음의 문을 조금씩 열어갔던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사실을 잊지 맙시다. 오늘 성경은 뭐라고 말씀합니까? 부모를 순종하라, 부모를 공경하라. 딱 두 가지. 순종이란 굴종이 아닙니다. 복종이 아니에요. 굴종이나 복종이 아니고 순종이 올시다. 기쁜 마음으로 따르는 거예요.
또 공경이라는 단어가 헬라어로 티마라고 하는데 이 말은 아주 특별한 말이에요. 이것은 사람에게만 유일하게 쓰는 단어가 티마예요. 공경이에요. 공경은 일반적인 사랑이 아닙니다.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아닙니다. 요새 자식들이요, 부모를 불쌍히 여기는 자식들이 많대요. 예? 너무 고생을 해서 자식들이 볼 때 부모를 안 됐다 싶다나요? 참나 기가 막히고 코가 막혀가지고, 아니 지들이 어떻게 컸는데 부모를 보고 안 됐다고 생각을 하냐고요? 이게 망언이 어디 있어, 이런 망언이 감히. 또 그런가 하면 그저 친하는 가까운 친분 정도의 부모에게 그런 사랑을 한다는 거예요. 그러나 성경이 뭐라고 말씀합니까? 높이 섬기라는 겁니다. 낮춰 사랑하는 게 아니라 높이 사랑하는 거예요. 공경하라고요. 높이 섬기는 이것입니다. 이것은 존경이올시다. 그리고 다음에 부모님의 옳음을 우리 자녀들이 인정해야 됩니다. 미국 교회에서도 어머니 주일을 지키거든요. 제가 언제 미국 시카고에 있는 매코믹 신학교 박사학위를 받으러 갈 때 주일을 맞이했는데, 뭐 그냥 호텔이 시끌벅적해요. 어버이 주일을 지키는 겁니다. 그래서 예배하고 그리고 와서 호텔에서 이제 뭐 파티도 하고 그러더라고요. 이 어버이 주일에 미국 교회가 어린 학생들에게 늘 이야기하는 중요한 일러스트레이션, 즉 실례가 있습니다. 아주 중요한 실제적 교훈입니다. 미국 사람들이라면 이 이야기를 모르는 사람이 없는 실례입니다. 미국 초대 대통령이 조지 워싱턴인데 아주 미국 사람들이 존경하고 좋아하는 분입니다. 조지 워싱턴이 어렸을 때 꿈이 뱃사람이 되는 거예요. 선원이 되고 나중에 선장이 되어서 바다를 헤쳐나가는 그런 사람이 되겠다. 이제는 꿈이 있었어요. 그런 생각을 하고 우선 선원이 되어야 되겠다 생각을 하고 짐을 꾸려가지고 이제 가려합니다. 하인과 같이 이제 배를 타고 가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어머니께 인사를 합니다. 어머니를 만났는데 어머니는 큰 뜻을 품고 집을 나가는 이 아들을 말릴 수가 없는 거예요. 뭐 고작 선원이 되고 선장이 되는 것도 큰 꿈이라고 어린 워싱턴은 그렇게 생각을 했던 거죠. 어머니는 아들을 손을 붙잡고 그냥 울기만 합니다. 철철 우는 거예요. 그냥 우는 겁니다. 워싱턴이 우는 어머니를 보면서 그때 생각을 바꿉니다. 내 어머니를 슬프게 하고 어머니의 눈에 눈물을 흘리게 하며 내 꿈을 쫓을 수는 없다. 그리고 꿈을 포기합니다. 짐을 다시 내려라. 도로 짐을 풀어놓고 어머니에게 순종했습니다. 마침내 그는 미국의 초대 대통령 조지 워싱턴이 되었습니다.
만일 그때 그가 어머니를 떠났다면 그저 잘해야 선장이 됐을 거예요. 그러나 그 큰 뜻을 품고 다 준비했던 것도 버리고 어머니의 마음을 따랐습니다. 왜요? 어머니가 나보다 지혜로우니까요. 어머니에게는 나보다 경륜이 있으니까요. 어머니의 명예를 높이고 어머니의 인격을 높이고 어머니의 사랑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어머니를 높게 존중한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공경이라고 하는 것은 그를 높이는 것이요, 그를 자랑하는 것입니다. 내 어머니는 이런 분이다, 내 아버지는 이런 분입니다, 그분들은 이렇게 훌륭했습니다 라는 항상 마음속에 부모에 대한 긍지와 자랑을 느끼며 사는 거예요. 그런가 하면 공경이란 대가성이 없는 사랑이 올시다. 공경을 해서 무엇을 받아내려는 것이 아니에요. 이건 거래가 아니올시다. 질투 없는 사랑은 오로지 효 하나뿐입니다. 어떤 의미에서 완전한 사랑에 대한 응답이지요. 또한 이 사랑에는 소원이 있습니다. 그 소원에 우리 자녀들이 응답을 해야 돼요. 어머니의 소원, 아버지의 기도, 그것을 알고 그에 따라야 돼요. 이게 바로 공경이에요. 내 생각이 아무리 많더라도 아닙니다. 그의 소원을 우선해야 되는 것입니다. 어머니의 소원은 선합니다. 아버지의 소원은 의로운 것입니다. 때로 부모님들이 계속 반복되는 말씀이 자녀들에게는 잔소리처럼 들리지요. 하지만 그 속에 소원, 간절한 소원이 들어있다는 것을 우리 자녀들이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부모의 소원치고 가장 큰 소원이 뭐냐면 건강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병들지 맙시다. 이 병들면 불효자예요. 건강을 잘 지켜서 건강해 부모님께 기쁨을 드리는 것이지, 앓아 누워있는 자녀는 불효자입니다. 그것도 내 잘못으로 인해서 내가 병들었다면 천하의 불효자입니다. 그의 부모 얼마나 마음이 아프시겠습니까? 그리고 부모 앞에서는 한숨도 쉬는 게 아니에요. 부모 앞에서 탄식하고 괴로워해서는 안 된다, 그 말이. 부모님의 마음을 기쁘게 해드려야 됩니다. 부모님들의 손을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특별히 정직하게 신앙생활 잘하는 것, 그것이 바로 부모의 소원을 이루어 드리는 것입니다. 효는 가정교육의 기초요, 효자가 효자를 낳는 겁니다. 옛날 고려장 시대 이야기를 아시죠? 어떤 아버지가 나이 많은 어머니를 이제 내다 버리려고 지게에다 지우고 이제 산에 갈 때 혼자 가는 게 아니라 어린 아들을 데리고 갔어요. 깊은 산속에 어머니를 내려놓고 싸가지고 온 음식을 드리면서, 어머니 요거 다 잡수시고 돌아가세요.
뭐 그런 얘기 안 해도 어련히 그거 음식 떨어지면 굶어 죽을 판인데. 그리고 지게를 놓고 돌아서려고 하는데 어린 아들이 아버지를 빤히 쳐다보면서 하는 말이, 아빠, 그 지게 지고 가야지요. 왜? 어린 아들이 말합니다. 아빠가 늙으면 내가 또 지게 지고 와야 하잖아요. 왜 자기는 지 어머니 갖다 버리면서 자기는 안 갖다 버릴 줄 알았나요? 아버지가 놀래서 그 어머니를 다시 업고 돌아왔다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아십니까? 요새 아이들은요, 효도를 하려고 해도 효도하는 법을 몰라요. 효도하는 것을 못 봤거든요. 언제 효도하는 것을 봤어야지. 부모가 못 본 효도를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배우지 못한 효도를 무슨 수로 합니까? 자녀들이 말을 안 듣거들랑 내가 부모에게 어떻게 했는가를 생각해야지. 아이만 혼을 내고 아이만 때려. 지가 어떻게 했는지는 생각 안 하고 부모에게 불효하면서 자식이 잘 되기를 바라는 마음, 이게 바보 같은 마음이요. 절대로 잘할 수가 없어요. 하나님께 복받을 짓을 해야 하나님께 복을 받는 것과 같은 거예요. 복받을 짓은 하나도 안 하고 복만 달라고 하면 하나님은 제정신이 아닙니까? 성경 말씀 분명히 보십시오. 부모를 공경하면 어떻게 돼요? 장수하고 형통하리라. 아멘. 이건요, 통계적으로 나온 진리올시다. 효도하는 사람이 오래 삽니다. 효도하는 가문이 장수해요. 그리고 모든 일에 형통합니다. 영적으로, 육적으로, 지혜로, 가정적으로, 세계적으로 형통하는 거예요. 이스라엘의 강점이 뭐냐? 그 전승을 지켜가는 데 있습니다. 그 전승의 뿌리가 뭐냐? 효올시다. 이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공경이란 그것이 바로 인격의 뿌리예요. 공경은 모든 사람의 지도자가, 공경을 모르는 사람은 지도자가 될 수가 없습니다. 공경을 몸에 익히지 못한 사람, 공경과 순종을 익히지 못한 사람은 영영 구제불능이올시다. 마틴 루터라고 하는 종교개혁자는 그의 대요리문답에서 부모란 이런 것이다라고 네 가지를 말합니다. 부모란 첫째, 낳아준 부모. 두 번째는 나를 가르쳐주는 선생 부모. 세 번째는 나를 지켜주는 국가의 왕 부모, 대통령 부모를 말하는 겁니다. 그리고 네 번째가 내 영적인 생활을 지도하는 목사 부모. 여러분, 부모라는 게 혈연적인 스톨게만이 부모가 아닙니다. 이 네 가지 부모 속에 우리 부모가 계십니다.
낳아준 부모만 부모가 아니에요. 부모에게 순종하라. 순종의 덕을 익히고야 비로소 인격이 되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지도자가 되는 거예요. 이것이 가문의 전통이 될 때 자자손손 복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서강의 가정 모든 가정들이 효의 가정이 되고 주의 약속된 복을 다 같이 받는 거룩한 가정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